자, 그 다음에 여기서 문제의 포인트가 뭐냐면 이걸 꼭 거기 책 첫 번째 부분에다 꼭 동그라미 좀 치세요. 이 A가 양수 A라는 걸 꼭 체크를 좀 하세요. 책의 첫 줄에 나와 있죠. 양수 A입니다. 양수 A. 이런 거. 이런 걸 놓치면 안 돼요. 그러니까 A는 무조건 양수입니다. 양수. 자, 일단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문제를 들어갈 건데, 자, 잘 봐봐. <clears throat> 두 함수에 대해서 설명이 이제 대략 나와 있고요. 삼각형 COD를 S1이래요. 자, COD가 어디냐면 어디야? 아, 여기가 C네요. 여기가 C. 여기가 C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O예요. 그 다음에 D가 Y축과 만나는 점 여기가 D예요. 그러니까 그림에는 안 나와 있지만 문장을 보고 너네 해석할 줄 알아야 돼. 자, 얘가 S1입니다. 자, 얘가 S1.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OEAD래요. OEAD. 자, OEAD가 뭐냐면 여기에요. 자, 여기서 수선 내린 거 있죠? 이렇게. 여기가 E예요. 오케이? OEAD. 요 사각형. 사다리꼴이다. 맞지? 이게 넓이가 S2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 이해되나? 오케이? 자, 그러면 이때 나보고 A, B, C, D 좌표를 싹 다 구하래. 그냥 구하면 돼. 이거 좌표 그냥 구하면 돼. 자, 봐봐. 하나씩 해볼게. 잘 따라오셔야 돼요, 이거. 자, 봐봐. A부터 한번 구해볼까, A. 자, A라는 점은 이 함수랑 이 함수의 뭐죠? 교점이야. 만나는 점이죠. 우리 만나는 점 어떻게 구해요? 두 개를 같다. 같다. 미지수 있다고 당황하지 말고 그냥 같다라고 해. 자, 얘랑 얘, 얘랑 얘, ax 플러스 2a 제곱. 좌변으로 넘깁시다. 야, 벌써부터 풀어지기 싫어진다, 맞지? 근데 얘가 인수분해 같아요. 자, 어떻게 되냐면 잘 봐. xx. 자, a 모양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니? 하나는 2a이고 하나는 그냥 a가 되는데 여기 마이너스가 돼야 되잖아.
2A
한쪽에다 붙여줘야 되는데 음수 나와야 되니까 큰 쪽에다 붙여야지, 이렇게. 이해돼요? 그럼 이렇게 하면 2a 플러스 a 마이너스 a. 오케이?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가 x 빼기 2a x 더하기 a는 0. 됐죠? 자, 잘 봐봐. 그러면 교점이 x가 뭐뭐 나와?
2A
2a, 2a 또는 마이너스 a인데 아까 a가 무슨 수라고요?
양수
양수야, 양수. 그럼 얘는 무슨 수야?
음수
그래, 음수야. 근데 봐봐. 이 함수랑 이 함수랑 만나는 점이 몇 개니?
두 개야. 맞죠? 그러면 마이너스 A가 어디 거야? A 거야? B 거야? 음수니까 B 거지, 여기. 이해돼요? 그래서 이 점의 좌표, X좌표는 마이너스 A야. 오케이? 그럼 이 점의 X좌표는 2A야, 이렇게.
2
연기 나해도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슨 값 궁금해? Y좌표 값 구해야지. X가 구한 게 왜 구해? 좌표 구하려고 하는 거잖아. 그럼 이 마이너스 1을 어디다 넣을래? 여기다 넣는 게 좀 편하겠다. 여기다 넣어도 똑같아. 여기다 넣자. 그럼 마이너스 2 넣으니까 이 함수값 몇 나와요? 그냥 A제곱, 오케이. 자, 얘도 2A 여기다 넣어버리자.
A
4A제곱, 오케이. 그럼 나는 A좌표, B좌표 끝. 오케이? 끝. 자, 그 다음에 이제 C 구해보자, C. 자, C. 자, 우리 이거 이 함수의 아까 했잖아. X축과의 교점 뭐라고 부른다고? 용어? X축과의 교점. X?
X 좌표 절편
절. 그렇지. X 절편이야. 우리 아까 X 절편 어떻게 구한다고?
Y 0
그렇지. Y가 0 넣어야지. 여기가 Y야. 여기가 0 넣는 거야. 자, 0 넣어볼게. 잘 봐. 그럼 0은 AX 더하기 2A 제곱인데, 자, 이것도 굳이 계산 어렵게 생각하지 마. 이거 0 돼야 되지. 얘 A 제곱이잖아. 그럼 얘도 뭐 있어야 돼? A가 있어야 되고, 얘 플러스 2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2가 있어야 되지.
Y
그래서 X는 몇이다? 마이너스 2A 이렇게 나오시겠다. 오케이? 그래서 C 좌표는 어떻게 된다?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2A, 0 이렇게. 어렵지 않죠? 연기나에 이해되죠? 일단 잘 봐도 이해 안 되는 거 체크해. 그 다음에 <coughs> D 한번 해보자. D. 자, D 해볼게. D는 무슨 절편?
Y 절
그렇지, Y절편. 뭐에다 뭐 넣을까요?
X 0
그렇지. 이 함수의 Y절편이니까 X에다 0 넣어야 되지. 그래서 2A제곱만 남으니까, 아, 이 좌표는 몇 콤마면 0 콤마?
2
그렇지. 2A제곱 요렇게. 됐죠? 2만 남았네? 근데 2는 이미 다 했어. 봐봐. 여기에 무슨 좌표가 서로 똑같겠니? 두 점에.
X 0.
그렇지. X가 똑같아. 얘가 2A잖아. 그럼 얘는 2A, Y선상 다 0이죠?
네.
이렇게. 다 했다. 1번. 됐죠? 자, 이제 2번 들어간다. 이거 이따가 적어. 2번. 자, 2번은 분명히 넓이가 S1분의 S2래요. 자, 구해보자. 자, 갈게. 자, S1부터 구한다. S1.
야, 그 주유소 중에 S-오일 있죠?
네.
자, 넘어갈게요. 아, 왜 갑자기 생각났지? 자, 이 삼각형 넓이 구할 건데 너네 이거 잘 봐야 돼. 잘 봐. 이 삼각형 넓이. 자, 일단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너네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자, 요 모양인데, 자, 이 길이 구할 거야. 하나 물어보자. 너네 잘 봐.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야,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얘가 좌표가 마삼이야. 그럼 너네 이거 길이 몇이라고 할 거야? 그래, 길이 마삼하는 순간 나한테 이마 이거 맞아. 인중 맞아 이걸로. 어? 마삼은 길이가 아니잖아. 음수 떼야 되지. 그러니까 이 좌표값에다 뭐 곱해야 돼? 음수를 한번 곱해줘야 돼. 이해되니? 응. 길이를 마삼이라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내가 이걸 왜 얘기하냐면 잘 봐. 여기 길이가 몇인지 궁금한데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2잖아. 근데 내가 음수 좌표일 때는 뭐 곱해주라고? 길이 구하려면? 음수를 곱해주면 돼. 그럼 얘는 마이너스 2에다 음수 곱하니까 길이는 그렇지. 여기 2a라고 보셔야 돼. 뭔 말인지 이해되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높이는 뭐 끝났지 뭐. 이 높이는 이 점의 y좌표잖아. y좌표 몇이니? 2a 제곱이죠? 그렇지. 여기는 2a 제곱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사다리꼴 구해볼게. 사다리꼴. 잘 봐라. 사다리꼴. 자, 우쭈. 자, 이렇게 돼 있다고 치고. 자, 그럼 이 길이는 몇이냐면 똑같죠? 윗변 2a 제곱. 자, 아랫변. 자, 이거 아랫변 이 y좌표랑 똑같겠네. 4a 제곱. 자, 높이. 여기죠, 여기. 2a죠, 2a. 이렇게. 이해되죠? 자, 이제 마무리할게. 자, S1은 이렇게 되겠네. S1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2분의 1. 오케이? 자, 그러면 정리하니까 날라가고요. 2a 세제곱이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S2 구해보자, S2. 자, S2는 사다리꼴이죠. 맞죠? 윗변 더하기 아랫변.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사다리꼴이니까 2분의 1. 오케이, 약분 되고요. 얘 계산하면 8a 제곱인데 얘 만나니까 8a.
근데 2A제곱 더하기
네. 아유, 4야. 미안해. 마음이 급했어. 미안해. 쏘리, 쏘리. 아, 미안해, 미안해. 그러면은 6a 세제곱 되겠네요. 맞죠?
네.
오케이. 그래서 S1분의 S2니까 3?
아, 네.
맞죠? 3? 자, 얼른 정리. 이게 뭐 어렵다.